엄마한테 지금 달라고 그러는 거야? 응? 엄마가 좀 먹으면 안 돼, 이거? 키위 좀? 응? 아니, 엄마가 먹는 거야. 너 아까 하나 줬잖아. 아니, 엄마 하나 줬잖아, 너를. 엄마 먹게. 어우, 근데 맛있다. 근데 너 하나 먹었잖아. 응? 아니, 야, 너 진짜 그렇게 보면 엄마가 어떻게 맛있게 먹어. 맛없게 먹어야 되겠다, 야. 또 하나 줘? 응, 한 입 먹어. 음, 근데 왜 울었어? 눈에 눈물이 엄청난데? 이거 먹고 지금 너무 맛있어서 눈물 흘린 것 같다? 응? 한 번 더 줘? 아우, 이렇게 잘 먹어? 어머, 호두야. 호두야. 어떡해. 주세요 해봐. 어떻게 할까? 어, 하나 줘? 줘? 어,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이렇게 강력하게 의사 표현을 하네? 이래서 엄마가 키위를 맘대로 먹을 수 있고, 너 먼저 하나 줬잖아. 너가 이렇게 보챌까 봐. 응. 줘? 호두 또 줘? 먹을 거야? 응? 마지막이야. 알았지? 어, <laughs> 알았어. 됐어. 이제 끝이야, 끝. 엄마도 먹고, 호두도 다 먹었어. 엄마가 또 내일 또 줄게. 응? 내일 또 줄게. 아, 잘 먹었다. 끝! 끝! 끝이야, 끝. 호두야. 끝! 끝이라고, 끝! 끝. 알았지? 응, 엄마가 내일 또 줄게. 내일 또 줄게. 기분이 별로 안 좋아? 허, 눈 봐. 호두야, 내일 또 줄게. 알았지? 음, 그만. 끝이야, 끝, 끝. 다 먹었어, 이제. 끝이야. 더 없어. 더 없어, 이제 끝이야. 알았지? 음.